안녕하세요, Youdio Star 크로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캠 안 보이네? 반갑습니다. 오늘 원주대학교 축제 가는데 날이 엄청 추워졌어 갑자기, 그지?
어? 맞아.
응.
어휴.
앞에 지금 경수랑 PK랑 뭐야 카주랑 앉았고 저 여기 핫도그 형이랑 앉아있는데, 일단은 시간이 별로 없는 관계로 빨리 갈게요. 빨리 가고
무대 오늘 제대로 찍을 수 있을까?
찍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냥 무대 그 박스에 올려놓을까?
뭐 그냥 편하게 찍으면 될 것 같고. 오늘 여기 거기에요.
가볼게요.
강릉원주대학교 원주캠퍼스. 일단 전 고향이라서 저기에 좋은 추억들이 꽤 있지.
그래?
어렸을 때 많이 갔으니까. 일단 이따가 공연장에서 볼게요. What's up?
Yo, what's up?
이제 날이 추워졌어요.
예.
추워. 나 후드에다 잠바도 입었어.
나는 이렇게 네 개 입었어.
<laughs> 개 추워. 근데 반바지 입었지. 대학교 축제 시즌이니까 이제.
예. 아, 근데 지금 진짜 추워졌어. 갑자기 추워지고.
아하. 요즘 다 잘 지내고 있는 거지?
난 앨범 준비 이제 완전히 할 거고.
아하. 아하. 그래서 저도 앨범을 조만간 준비를 할 생각이에요.
진짜 힙합에 빠져있고, 힙합을 하자.
그래 보려고 할 거야.
어차피 이제는 이럴 거예요. 뭐, 크로노, 카주 이렇게 해서 내겠지.
뭐 할 거 하고 만날 때 만나면 되는 거니까.
피처링하고, 아, 뭐, 친해지자는 얘기야, 지금.
아니야? <laughs> 아니, 행오버 앨범은 지금 당장은 아닐 거라는 거지.
행오버 앨범은 이제 핫도그 리믹스로 들어가는 게, 우리가 공연은 우리가 어차피 행오버 때 다 쓸 거잖아.
그지, 그지.
근데 자기의 맛과 뭔가 하고자 하는 음악을 이걸 해보자는 거지.
그러니까 행오버 앨범은 조금 미루고 이제 각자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스킬을 키워보자라는 의미로 시작을 해보자는 거고.
그쵸. 그래서 프리스타일 랩 대회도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나는 아직 모르겠어. <laughs> 시작할지.
아, 근데 일단 내가 하니까 디렉팅을 네가 일단 봐주면서 시작하고.
확실히 시작이 안 돼. <laughs> 에헤.
진짜 여러분,
일단 오늘은 뭐 공연 잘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합시다. 이런 얘기는 뭐 나중에 이따가 또 할 일 많으니까.
오케이. 또 토크? 오케이, 오케이.
오늘 저희가 숙소를 펜션 같은 데 잡아가지고 거기서 뭐 맥주나 한 캔 하든가.
아, 맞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지금 심하려 빨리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화장실. Go. 뭐라고 까먹었어.
어떻게 찍는 거야?
그냥 동영상 찍어놨는데?
<laughs> 오케이, let's go!
Put your hands up right now. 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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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Let's go, let's go, let's go. We are B to the R to the P
우리 여기로 저기로 앞으로만 가죠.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come on, put your hands up. Let's bounce it. 이름 맞춰대고 항상 내게 출수. 이름은 항상 내게 맞추고 그들을 같이 박수. 하자마자 내
Let's do it, let's get it, keep it doing, keep it motherfucking thinking, make it bounce it.
Yeah, yeah.
Put your motherfucking hands up now, put your hands up, come on.
DJ spin that shit. Hands up, hands up. 양손 머리 위로.
Somebody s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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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한 번 더, one.
웃으면서
two, 호텔 준비, one, two, one. Nobody the fiesta. Don't stop the party. Hands up, 다 같이.
오케이, 여기서. 오케이.
Let's go! Fuck it up right now! Let's go!
Okay, here we go. And we move to the left.
여러분 다 같이 어깨 동무하세요.
Move to the left.
아, 역시!
Move to the right. Move to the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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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돌아가면 초심으로 back up, go back up. 내 전공은 무조건 지금 비켜둬 you. I'm a pretty motherfucker. 난 놀면서 걸어 니들 머리 위에 걸어. 여러분 감사해요.
재밌었어?
네. 완전.
<laughs> 카메라만 들이대면 이렇게 된다니까?
아, 카메라만. 내일 몇 시에 와요?
CK 다음.
아, 오케이.
응, CK 다음이래. 안녕, 내일 봐.
애프터 선생님. Very lad. 너무 너무 고생 많이 어디 찍고 있는 거야?
응, 찍고 있었어.
와, 이게 땀 진짜 많이 흘렸는데 아, 사람 없어갖고 걱정했는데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오늘 진짜 사람 되게 없었는데 처음에 그랬고 걱정했어 사실.
오늘 어땠어?
대신 너는 항상 그랬잖아 몰 거라고.
난 근데 모일 것 같았어.
근데 너무 너무 잘했어.
처음에 좀 빡세긴 했지.
맨날 이렇게 겸손하게 말하는 것 같은데 <laughs> 사실만 말하니까요. 저는 욕도 그냥 하잖아요. 완전 잘 놀아요 여기. 다른 학교랑 달라. 1등이었어. 사람이 딴 데 한 10배 많은 데보다 여기가 더 재밌었어.
맞아. 어쨌든 오늘 공연은 잘 끝났어요.
이겼다 아주 빵.
아, 난 아까 크리링인 줄 알았어. <laughs> 뭔가 도복 같았어.
It's flex my homie.
우리 숙소가 오늘 펜션 같은 데니까 뭐 가서 좀 더 찍어도 되고, 일단은 오늘 여기서 공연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eah. Yeah, flex.
강릉원주대학교 고생 많았고 내일까지 수고하는 걸로.
Flex. Yeah. Yes. 이거 sign, money sign, up, down, V, 빵.
자, 갈게요. <laughs> 여기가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예요.
<laughs>
숙소 개 좋아. 방도 엄청 좋고 아침에 일어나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내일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고 힘들고 졸리고 그래서 얼른 자려고요. 내일 다시 찍을게요. 안녕.